예, 이 시간에는 어, 사도행전에서 오 장에 가말리엘 율법사라는 사람이 나오죠. 그분의 문하에서 자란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. 그러니까 위대한 스승 밑에 위대한 제자가 나온다는 것을 꼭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기초가 중요한데 위대한 스승이 제자들에게 가르칠 때에 반드시 어, 기초를 정확하게 가르칩니다. 그래서 어, 기독교 이천 년사에서 가장 위대한 사도, 그분이 이구동성으로 바울이라고 말하잖아요. 우리가 이 성경에 나오는 사울. 그러니까 그는 어, 완전히 개종하기 전에 이미 가말리엘이라는 위대한 율법사 밑에서 기초를 잘 다듬은 겁니다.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이후에 최고의 종이 된 것입니다.